잠깐만, 잠깐만. 잠깐 수도. 어디서 많이 봤는데 또 이, 이분 또 어디서 많이 봤는데?
에? 어디, 어디서 보신 거죠? 요즘에 좀 의욕이 없거든요.
이분 그 영화 사바에 보면 있습니다. 누군지 아실 거예요. <laughs> 대충. 너무 닮았는데?
이제 좀 의욕 상실했어요.
고구마 얘기를 좀 해봐야겠죠? 수익을 한번 계산해 봅시다.
아직 정확하게 나오진 않았어요, 수익.
어, 들어간 것만 빼봅시다. 자, 일단 고구마 거기 도지 얼마예요?
도지 오십입니다. 제가 근-, 근데 도지 값을 생각을 안 하고 있었어요.
어? 일 년에 거기가 구백 평이니까 오십만 원?
모종 백.
모종값 백만 원.
이게 트랙터 일단 두 번 빌렸고, 관리기, 승용 관리기 한번 빌렸고, 뭐 인상가리 친다고 뭐 빌리고, 한 삼십 정도 되려나? 삼십?
음.
그리고 들어간 거 비닐값? 멀칭 비닐값? 네 롤 샀었나? 그냥 십만 원 치고요.
음. 좀 힘을 내서 말씀을 해주시겠어요?
제초제는 한 팔, 통당 팔천 원 하는데 <laughs> 힘이 너무, <laughs> 너무 다운돼 있었죠?
너무 떨어지잖아.
요즘 그런 상태예요, 계속. 아, 약값 들어갔네요.
음.
고구마 심기 전에 굼벵이 약 쳤잖아요.
음.
힘내서 얘기할까 힘들다. 한 기억 안 나는데 한 박스 샀거든요? 하여튼 한 사만 원? 토탈 그냥 십만 원.
가리고 있어요, 햇빛을.
햇빛, 햇빛.
그리고 또
아닌가? 두 통인가? <laughs> 하여튼 십만 원 유지값 해가지고 일단 오십 하고, 제가 다시요. 도지 오십,
비료랑 그 약값 이십,
그거를 이십, 그리고 기계가 삼십,
기계 빌린 거 삼십, 모종이 백만 원.
백만 원, 그건 이백.
네, 그리고
그리고 제가 사람 두 분 썼을 때 이백이십, 그리고 막 밥 사고 막 그런 거, 부대비, 물 사고,
이백이십, 어. 컨테이너 얼마야?
아, 컨테이너 이십오만 원.
컨테이너 이십오만 원. 그러면 이백사십오만 원이죠, 지금?
음.
박스
아, 박스, 박스 한 십만 원, 십만 원?
이백오십오만 원.
으로 이제 이십에 오십만 원으로 끊죠.
어, 오십만 원. 아니, 분명 뭐 든 게 있을 거예요.
아, 제가 밥값을 포함했나 봐요. 막 이백오십.
음,
처음에 삼십 박스 보냈고요.
네.
그리고 육십오, 구십오.
구십오 박스?
어.
한 박스에 한 만 얼마 남는다고 했죠?
만 구천 원.
만 구천 원.
그거보다 조금 더 빠져요. 만 구천 원.
어, 그래도 이백만 원이 안 되네?
이백이 안 되잖아요. 일단 기본 육십, 최소 육십 적자이고,
어, 마이너스 육십이 기본이고.
네, 기본이고, 그거 이외에 돈이 더 들어가긴 했지만, 여기 안 들어갔지만, 그것도 꽤 많이 나갔어요. 그 막, 이렇게 삼지창 같은 거는 뭐 한 이만 얼마 하고, 호미, 아니, 낫도 좀 꽤 많이 샀고, 두 개씩 써서 사람들 이렇게 쓰니까.
어. 그리고 또 사람들 불렀으니까 또 밥도 사야 되고.
네, 밥 사는 게 많이 들어갔죠.
근데 저한테는 밥을 안 사요?
아, 맨날 가시잖아요? 금방 가시잖아요?
밥 먹자는 얘기를 한 번도 안 하네?
아, 일 도와줬으니까 산 거죠.
와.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.
제가 밥 살게요. 밥 사면 되잖아요.
아니, 지금 일 년이 다 돼가는데, 한다는 소리를 한, 한 번도 안 해.
아니, 밥 살게요.
아무튼, 그래서 지금, 원래 마이너스가 훨씬 많을 텐데, 일단 육십 깔고.
일단 기본 육십 깔고 거기에 제 인건비는 일단 없죠?
<laughs> 음. 그죠?
이럴 바 어디에서 알바를 뛰는 게 낫지 않아. 근데 굉장히 많은 걸 얻은 좋은 경험이었습니다.
고구마 농사를 통해서 뭐를 깨달으셨는지.
일단 함부로 뭐 하지 말자. 판매도 굉장히 어려웠고, 농작물을 키우는 거는 판매보다 훨씬 쉬운 거였어요. 사실. 판매가 진짜 어렵고, 느낀 거는 포장을 끝내놓고 판매를 해야 된다.
네. 음.
수량을 딱 정확하게 해서. 요즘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아요.
이렇게 됩니다, 여러분.
이렇게 됐습니다. 어제 딸기 일을 하면서 고, 내 고구마를 심은 죄입니다 이러면서 많이 반성을 했고, 그리고 나서 저녁에 그 채널에 공식 사과문을 게시글로 올렸거든요. 일단 한번 심으면 되돌이킬 수 없다는 거. 심기 전에 잘 숙지하시고.
하여튼 고구마는 요렇게 됐고요. 이제 고구마 영상은 채널에 안 <laughs> 올라갈 겁니다.
사죄를 드려야 돼요.
어.
그래서 정말 죄송합니다.
네.
진심으로.
딸기도 팔아야 되고 하는데 신뢰가 중요하잖아요.
그 신뢰를 깡그리 깬 것 같아요, 제가.
어떻게, 어떻게 회복하실 건지 앞으로.
고구마로 인해. 처음이라 그럴 수도 있다는 사실 핑계예요. 그죠? 처음에도 잘하는 분 많잖아요. 그래서 좀 많이 반성했습니다. 팥딸기.